김해, 이곳은 누군가에게 그냥 지방도시일지 몰라요. 하지만 우리는 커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에센티아가 된 시작의 장소입니다. 시골 청년처럼 순수했던 마음으로 커피를 시작하였지만 이제는 대회, 카페 운영, 원두 제조, 온라인 판매, 박람회까지 우린 매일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면서 커피를 중심으로 뻗어나가고 있어요. 우리는 브랜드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바로 사람. 에센티아팩토리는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철학이고 자산이고 이야기입니다. 우린 매일 커피를 팔지만 그 커피 속에 담긴 한 사람의 진심을 담아 함께 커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